오늘 구독자 사연을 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. 이제 마곡에서 직장을 다니고 계신다라고 합니다. 30대 중반이시고요. 현재 무주택자이시고 마곡에서 오피스텔 전세로 이제 거주 중에 계신다. 전세금은 한 1억 후반 정도 되고요. 이게 만료기간이 내년 12월이네요. 그래서 여유자금은 대출을 포함한다라고 하면은 한 1억 정도 더 있으시고요. 그래서 이 돈으로 소액 투자를 해야 되나, 아니면은 내년 12월에 전세금까지 받아가지고 거주와 투자로 요 방화 5단지를 검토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뭐 부담은 된다라고 하시는데요. 일단은 소액 투자는 저는 조금 반대를 하겠습니다. 현재 무주택자이시기 때문에 소액 투자보다는 소형이라도 좀 아파트를 우선해서 검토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일단은 내년 12월 계약 기간까지 기다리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마곡 일대이니까요. 여기는 일단 전세를 먼저 빼시거나 뺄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요, 요 전세금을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좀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럼 미리 이제 가용이 가능하니까 요 자금하고 플러스해서 요 1억 남짓한 요 자금을 더하게 되면은 한 2억 후반 정도 될 겁니다. 요 자금 가지고 지금 주택을 좀 매수하는 방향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이제 담보대출까지 받아야 되겠죠. 본인 연봉이 얼마인지는 제가 확실치가 않은데요. 한 6억 이하까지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매수를 검토하셔도 저는 괜찮은 지역 내에 괜찮은 아파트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네, 지금 직장이 마곡이라고 하셨습니다. 마곡 같은 경우에 워낙 이제 업무지구들이 많이 있고요. 최근에 또 호재들도 또 품고 있기 때문에 집 가격이 좀 계속 상승이 되는 지역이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금리 인상하고는 좀 무관하게 사실 이렇게 업무지구가 있는 지역들은 공급보다는 수요가 월등히 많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셔야 되고요. 얼마 전에 이 롯데캐슬 르웨스트라고 생활형 숙박시설이에요. 근데 여기가 분양가도 지금 굉장히 높았었는데 경쟁률이 지금 657대 1 굉장히 높게 집계가 됐죠. 그만큼 이제 마곡 일대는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보시는 단지가 요 방화역 인근에 방화 5단지를 보고 계신 것 같아요. 그죠? 방화 5단지 요거죠. 근데 지금 시세가 가장 작은 평수가 한 5억 5천에서 한 6억 초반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게 지금 거래가 가능할지 모르겠는데, 요게 거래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은요, 좀 매수를 한번 검토하셔도 괜찮고요. 근데 요게 이제 거래가 불가능하고 막 6억이 넘어가는 상황이다라고 하고 지금 자금이 좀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. 그렇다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인근에 또 다른 지역을 한 곳 또 말씀 드려보겠습니다.
네. 일단 바로 옆이에요. 방화역 바로 옆에 보면은요, 요 한미 아파트라고 하는 작은 단지가 있습니다. 세대수는 한 220세대 정도 되고요. 여기가 소형평형 기준으로 매매가가 한 5억 한 초반 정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특히 여기가 지금 용적률이 149%고요. 무엇보다 지금 재건축 동의서를 징구 중에 있고 재건축 추진 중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즉 사업성이 나온다라고 보셔야 돼요. 주변 지가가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고요. 보시면 이렇게 5층짜리 이런 조그만 아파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업성이 나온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네. 그러면 인근에 좀 시세를 봐야 되겠죠. 방화보다는 마곡 일대가 지금 시세를 가장 리딩하고 있고, 7단지를 좀 참고를 해보면은 지금 호가가요, 34평에 한 20억에서 한 17억까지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세대수가 1000세대가 넘죠. 물론 이제 마곡 일대에 더 상위급지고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 시세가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. 뭐 그렇지만 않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요 한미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보면은요, 마곡 센트레빌이라고 하는 단지가 있습니다. 요게 세대수가 한 143세대 정도밖에는 안 되고요. 요게 이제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제 사전 점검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25평 시세가 지금 한 11억 정도 내외 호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요. 여기가 뭐 34평이 한미아파트가 재건축된다라고 하면은 15억을 넘어갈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뭐 25평은 적어도 이 시세보다는 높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비록 이렇게 소규모 단지이지만은 워낙 입지가 우수하고요. 직주 근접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가 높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네. 원인빌라를 이렇게 재건축한 거예요. 원인빌라 재건축해가지고 이제 신축으로 입주를 한 거죠. 분양도 일반 분양을 했었고 경쟁률도 굉장히 높았던 그런 단지입니다. 최근에 이렇게 사전 점검을 했고요. 주변 단지들을 봤을 때 제가 오늘 말씀드린 한미아파트도 충분히 거주와 투자로서 좋다라고 생각이 되니까요. 좀 참고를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 지금 전세대출 규제도 사정권에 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전세대출 금지는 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. 총량 관리 측면에서 한도를 좀 줄인다거나 뭐 대출 심사를 강화하려고 하는 움직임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세대출 받으려고 하면은요, 좀 미리 좀 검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제 서울 빌라 반지하도 평균 전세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억 원을 돌파했다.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기준이고, 오세훈표 재개발이 지금 시의회를 통과해가지고 서울시 계획대로 이달 말 첫 민간 재개발 후보지 이제 공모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.
즉 이제 25곳 정도 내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가지고 미리 선 진입하는 게 중요한 시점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거듭드려 봅니다. 네. 오늘 이제 구독자분 중에요, 마곡에서 이제 30대 중반 오피스텔 전세 거주 중에 있는데요. 이 전세를 바로 빼시거나 전세 자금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가지고 지금 바로 요 방화 5단지를 사시거나 요걸 살 수 없다라고 하면은 인근에 요 방화 한미 아파트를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가 재건축 추진 중이기 때문에요. 향후에 재건축이 잘 되면은 높은 시세가 될 수 있는 그런 단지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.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